사 학년 일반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오늘도 디딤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나온 사진은요, 우리 반의 효준인데요. 어, 영어마을 캠프 가가지고 첫날 레벨 테스트 할 때 찍었던 장면 되겠습니다. 첫날에 완전 말문이 막혀가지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는데 이제 점점 시간이 흐르니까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할 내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단원 어림하기 되겠고요. 자, 오늘은 반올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올 핵심 키워드는 반올림 되겠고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올림과 버림인데요. 삼천사백오십칠이라는 숫자를 이제 각 자리 숫자별로 올림을 하느냐 내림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 버림을 하느냐에 따라서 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천의 자리 미만을 올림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백의 자리까지만 생각하면 되겠고요. 올리면 결과는 바로 사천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백의 자리 미만을 올리게 되면 바로 삼천오백이 되겠고요. 자, 십의 자리 미만을 올리면 삼천사백육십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다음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버림인데요. 삼천사백오십칠을 자, 천의 자리 미만에서 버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천의 자리 미만에서 이제 버린다. 음, 바로 삼천이 되겠고요. 자, 백의 자리 미만에서 버리게 되면 삼천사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의 자리 미만에서 버리면 삼천사백오십이 되겠습니다. 일의 자리에서만 버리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인데요. 자, 도토리 놀이동산에 입장한 어린이 숫자는 이천팔백칠십삼, 어른 숫자는 천이백육십삼 이렇습니다. 자, 그때 이제 오늘 입장한 어린이 수는 모두 몇 명인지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봅시다. 자, 입장한 어린이가 총 몇 명이죠? 이천팔백칠십삼 명이기 때문에 수직선에 어디에다가 점을 콕 찍어야 됩니까? 바로 이천팔백칠십삼 위에다가 찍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상황을 알고 있는 우리들이 이제 다음과 같은 상황을 한번 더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입장한 어린이 수는 약 몇십 명인가요?
몇십 명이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우리 정확하게 이천팔백칠십삼의 점을 찍어 놓고요. 어, 몇십 명이기 때문에 이천팔백칠십과 이천팔백팔십만 딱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십 명 단위입니다. 자, 그러면 이천팔백칠십삼 명은 이천팔백칠십에 가까울까요? 이천팔백팔십에 가까울까요? 바로 이천팔백칠십에 더 가깝죠. 그래서 약 이천팔백칠십 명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어, 입장한 어린이 수는 이제 약 몇백 명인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이천팔백칠십삼이 어느 위치에 찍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어, 이천팔백칠십삼은 어디 어디서 찍으면 될까요? 이천팔백칠십과 이천팔백팔십 사이에 찍으면 되겠죠. 자, 근데 조금 이천팔백칠십에 가까우니까 이 정도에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몇백 명이기 때문에 이천팔백과 이천구백만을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가 찍었던 점의 위치는 이천팔백에 가까울까요? 이천구백에 가까울까요? 바로 이천구백에 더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약 이천구백 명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있답니다. 자, 이와 관련된 개념은 바로 반올림이 되겠습니다. 반올림. 네, 어, 이름 그대로 반만 올린다는 거예요. 어, 그럼 반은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버리겠죠. 네, 이름에서 이미 우리의 뜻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래, 수, 아래 자리 숫자가 영, 일, 이, 삼, 사이면 버리고 오, 육, 칠, 팔, 구이면 올리는 방법을 우리는 반올림이라고 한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영에서 십까지가 있어요. 자, 그러면 팔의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올릴까요? 내릴까요? 올리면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일은 어떻게 할까요? 올릴까요? 내릴까요? 내리면 되겠죠. 버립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러면 사는 어떻게 할까요? 올릴까요? 버릴까요? 자, 우리는 사는 또 영에 가깝기 때문에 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애매한 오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 자, 오는 올릴까요? 버릴까요? 음, 오는 바로 올리기 되겠습니다. 올리기. 자, 올린답니다. 올린다. 자, 오는 조금 더 십에 가깝게 보기 때문에 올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 이상의 수는 올린다. 이거는 수학적인 약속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핵심 콕콕입니다. 자, 천오백삼십육을 이제 각 자릿수별로 반올림했을 경우에 그 결과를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어림하기에서 배울 개념들은 다 배웠습니다. 어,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앞에 올림과 버림 관련된 영상도 한번 보시고 오늘 반올림 영상 꼭 한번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